멀리서 널 보았을 때 다른 길로 갈까 생각했는데 변한 듯한 널 보고 싶고 짧은 인사할까 하는 마음에 두근대는 가슴으로 한 걸음씩 갈 때 네 어깨 손 홀리는 다른 어떤 사람 화가 난 내 얼굴은 미소로 바뀌고 두 사람은 내 옆을 지나가지. 둘이 되어버린 날 잊은 것 같은 너의 모습에 하나일 때보다 난 외롭고 어쩌네. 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 때문인가. 그래서 넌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 빰빰빰 빰빰빰 빰빰빰. 두근대는 가슴으로 한 걸음씩 갈 때 네 어깨 손 홀리는 다른 어떤 사람 화가 난 내 얼굴은 미소로 바뀌고 두 사람은 내 옆을 지나가지.
지금 너에겐 변명처럼 들리겠지. 널 보낸 후 항상 난 혼자였는데
두근대는 가슴으로 한 걸음씩 갈 때 네 어깨 손 홀리는 다른 어떤 사람 화가 난 내 얼굴은 미소로 바뀌고 두 사람은 내 옆을 지나가지. 둘이 되어버린 날 잊은 것 같은 너의 모습에 하나일 때보다 난 외롭고 어쩌네. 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 때문인가. 그래서 넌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 날 잊은 것 같은 너의 모습에 하나일 때보다 난 외롭고 어쩌네. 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 때문인가. 그래서 넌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 빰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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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빰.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섬과도시라는 어쿠스틱 혼성 듀오입니다. 오늘 이렇게나 멋진 장소에서 멋진 여러분들과 이렇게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그러면은 저희가 또 이제 이 장소만큼이나 멋진 분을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김일중 아나운서님, 네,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서울 시민들과 함께하는 음악 토크 콘서트 버스킹 인 서울의 김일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야, 오늘 날씨가 정말 기가 막힌데 이렇게 또 뚝섬 한강공원. 지난번에는 자벌레 쪽에서 인사를 한번 드렸었는데 이번에는 또 장미원이라는 곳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역시 이 장소만큼이나 아름다운 분 소개해드리죠. 바로 제 옆에 계신 보건복지위원회 김영옥 위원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인사 좀 직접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울시 보건복지위원장 김영옥입니다. 제가 여기 22년도에 여러분이 도와주셔서 시의원으로 당선이 됐던 곳입니다. 그래서 잊을 수 없는 여기 장미원, 여러분 아시죠? 여기 한강 누구보다도 사랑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네, 그곳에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버스킹 하게 되고 또 이렇게 잘생긴 김일중 아나운서님을 저도 영광입니다. 이렇게 뵙게 돼서.
아, 영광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좋은 음악을 해주시는 여러분과 함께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우리 김영옥 위원장님께 오늘 궁금한 점 여러 가지 좀 질문도 좀 드리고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멋진 곡으로 오프닝을 열어주신 우리 섬과 도시밴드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예. 자, 그리고 또 우리 김재훈 싱어송라이터도 어서 오세요. 네, 오늘 이 두 팀에게 멋진 곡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테마를 공개를 해드릴 텐데요. 오늘의 테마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저희가 뒤에 항상 이제 퀴즈를 함께 풀어보는 시간도 갖는데 오늘의 테마였습니다 하고 퀴즈를 드려도 순간 좀 많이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좀 섭섭했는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테마는 건강한 시민, 행복한 가정입니다.
예, 아무래도 우리 위원장님께서 속해 있는 위원회가 이제 보건복지위원회니까.
그렇습니다.
네. 아무래도 건강이 진짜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우선시되잖아요.
우선이죠.
네.
시민의 질 향상도 그렇고요. 여러분이 아무리 행복한 삶을 추구해도 건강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어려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서울시 보건복지위원회에서는 보건과 복지를 함께 책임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위원회입니다.
아, 그렇군요. 실은 우리가 뭐 그 밤하늘에 둥근 달이 떠 있어도 항상 먼저 비는 소원이 가족들의 건강이거든요.
건강이죠.
예, 그만큼 가장 중요한데, 자, 보건복지위원회 정말 우리 서울 시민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주고 계십니다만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는지도 좀 소개해 주세요.
네, 네. 보건복지위원회에는요, 지금 서울시가 전반적으로 예산이 쓰이는 것이 한 47조가 넘습니다. 그중에 40.1%가 보건복지 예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위원회가 11개가 있는데 11개 중에서 제일 조례 건수가 많이 올라오고 참여도가 높은 곳이 보건복지입니다. 그렇도록 시민들의 여러분의 참여도가 높을 뿐더러 관심도 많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저출생, 고독과 은둔, 그다음에 마약, 어린이들 위한 어린이집, 뭐 할 거 없이 여러분이 실생활에서 하시는 그 일, 삶 그 자체가 보건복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맞습니다. 예, 특히나 우리가 이렇게 함께하는 이 공간 한강도 정말 우리 서울 시민분들이 즐겨 찾고 또 아끼는 공간인데 이곳이 이제 장미원이기 때문에 5, 6월이 되면은 또 아름다운 예쁜 장미들이 피어난다고 해요. 근데 오늘 날씨가 마치 5, 6월 같이 예, 좀 따뜻하고 포근한 가을 날씨를 만끽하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장미가 이곳에 진짜 이렇게 활짝 피지 않습니까, 위원장님?
네, 활짝 핍니다. 정말 저기 옆에 보면 터널이 있는데 터널을 빼곡하게 메우는 장미의 모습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오, 그렇군요.
네, 5월쯤 장미가 개화를 하는데요.
네.
이 장미가 여러분 아시죠? 여기 정원박람회장을 하면서 이 장미의 수명이 10년이라 그래서 요번에 다시 다 장미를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종류도 많고 그래서 지금까지도 장미가 피어 있는 곳이 되는데 여기가 시민의 휴식처로 1등일 것입니다. 여기가.
야, 네. 이렇게 자부심도 갖고 계시는 예, 뚝섬 한강공원 우리 장미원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